빵!
빵!
빵! 빵! 빵!
빠방!
<laughs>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백희입니다.
예, 오늘 저희가 맛 좀 보게로 돌아왔는데요.
맛 좀 보게.
자, 맛보여줄 게임 오늘 들어와 빵!
빠밤 플립타운.
작년에 출시됐던 예, 플립앤라이트, 그리고 이 작가님이 스티븐 아마니, 아르마니 같은 느낌인데, 요 분이 큰 볼륨은 아닌데 카드를 가지고 게임을 아기자기하게 진짜 잘 만들어요.
스티븐 아마니. 네네. 음.
그거에 약간 집대성한 느낌이 지금 플립타운입니다.
플립앤라이트라는 뜻을 잘 몰라가지고 무슨 뜻이에요?
음.
플립앤라이트.
아, 우리가 이제 보통 롤앤라이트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쵸, 그쵸.
주사위 던져서 체크하고, 요건 롤앤라이트인데 그 주사위를 빼고 카드로 바꾼 게 카드 플립하다, 펼치다.
아,
그래서 이름이 플립타운, 펼쳐서 뭐 마을 만든다 그런 느낌인데, 네, 맞습니다.
딱 보니까 예, 이미지가 서부 느낌이네요.
그리고 톤도 너무 예뻐.
색깔이 진짜 잘 뽑았다.
그리고 이거 보면 우리 그 뭐지?
고급지게. 아이언 클레이츠.
아, 그지. 아이언 클레이의 그 느낌도 약간 문양이 있어가지고 럭셔리한 느낌이죠.
예. 음.
그래서 뚜껑을 열면 요 플립앤라이트답게 펜이 네 개가 들어있고, 그리고 게임 재밌게 요게 트럼프.
어, 근데 로고 딱 있고. 아, 트럼프.
네. 플립앤라이트가 보통은 펼치는 카드를 오리지널로 만들기도 하지만 이 게임 재밌고 독특하게 우리가 실제로 쓰는 트럼프 카드 수트를 그대로 썼어요.
네. 오, 진짜 조커도 있네요. 아, 케이 에이 네.
그리고 이 게임 아니어도 이걸로 포커 할 수 있는 거야.
그니까요.
플립타운 사면은 포커 카드 준다. <laughs> 그리고 카드들, 이게 이제 카드 퀄리티가 좀 달라요.
네. 음.
만져보시면 그렇지.
어? 오, 굉장히 빳빳한데요?
얘는 빳빳한 종이, 트럼프는 우리가 셔플을 해야 되잖아요.
오, 아, 음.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린넨 코팅이 된 카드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요게 메인입니다.
빠밤.
요게 하나의 자기의 개인 보드예요.
오, 오.
마을이 펼쳐집니다. 이게 펼쳐져.
뭔가 굉장히 빽빽하게 <laughs> 써있네, 뭐가.
그래서 웨이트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닌데 처음 보면은 뭐야?
네.
이렇게 휘둥그레집니다. 볼 게 많아요.
오.
플립앤라이트답게 카드를 펼쳐서 여기다가 내가 하나하나 체크해서 나만의 엔진을 만들고, 그리고 뭐 끝났을 때는 점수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인데, 요게 테마 자체가 서부의 무법자들이 되는 거예요.
네네. 음.
일 인으로도 즐길 수 있는 게임인데 저희 이제 이 인 기준이다 보니까 룰 세팅이 조금 달라요.
네.
그래서 우선 처음에는 조커를 빼고, 그리고 카드 덱에서 보면은 여기 보면은 카우봇이라고 해서 카우보이인데 봇인 거죠.
비리비리비리 카우봇. 음.
일 인 풀 할 때 사용되는 건데 얘네들도 저희는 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뒷면이 이렇게 bounty라고 써있는 거랑 이제 캐릭터들입니다.
아, 캐릭터가 있어요?
네. 비대칭으로 캐릭터를 갖고 자원도 다르고 능력, 스페셜 능력들.
아, 능력이 있구나. 어, 그러면 또 리플레이가 많이 늘어나죠?
와일드카드 이름이야, 와일드. 장난 아니죠. 그리고 밑에 아이콘도 그 캐릭터 이름에 맞게끔 다 달라요.
네.
Cheater, 사기꾼 아니야? 사기꾼. 이렇게 싹 숨기는 거.
아, 거짓말이다.
Grave robber, 무덤 뭐 파는 애들 기본판으로 즐겨보시고 어 조금 익숙해졌다 할 때 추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저희는 처음이니까 캐릭터 카드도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미션 같은 개념입니다. 이 bounty는 현상금 카드들이라고 해서 보안관 배지 이 아이콘이 이제 승점입니다.
오.
이 게임에서는 먼저 달성하면 칠 점 먹고 뒤집으면 사 점. 음, 게임 많이 해보신 분들 아시죠?
아.
선착순. 음.
선착순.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저희가 이게 맛 좀 보게다 보니까 풀타임으로는 하지 않지만 한 일 라운드 정도 즐겨볼게요. 이게 총 삼 라운드 동안 펼치는 게임이거든요.
네.
각 구역별이 어떤 능력들인지 설명하면 이제 다 알 거예요.
음.
이 게임 보시면.
일 라운드마다 오 턴씩 해서 총 열다섯 턴을 진행할 수 있는 게임이죠.
그렇죠. 총 열다섯 번의 액션으로 내가 얼마나 콤보를 짜가지고 점수를 먹느냐.
음, 점수를 얼마나 쥐어짜냐.
내 보드에서 체크해 나가는 게 처음엔 돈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골드가 있고, 아까 말한 점수, 점수요?
음, 어, 저 사기친 거 아니에요?
보안관 점수 하나!
사기친 거 아닙니다.
형 이거 뭐야, 시작 전부터 하나가.
쉬어야겠네.
그리고 여기 이제 wanted라는 게 있는데, 이게 저희가 자원들을 약탈한다거나 이럴 때 현상수배가 걸려요. 현상수배가 많이 걸리면 게임 시작 전에 보안관 카드라고 해서 랜덤으로 하나를 빼놓는데, 저희가 다섯 번 액션을 다 끝낸 뒤에 보안관을 확인해서 여기 써있다시피 이 보안관 카드 숫자보다 내 현상금 체크가 더 많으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라운드에 벌금 혹은 벌점을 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오니까 오까지만 있어도 걸리는 거네요?
오까지는 맞아요. 이게 보면은 표시가 이렇게 똑같거는 봐줍니다.
오까지는. 아, 부정호가.
예, 무조건 커야 잡힌다. 기본적으로는 세 장을 펼칩니다. 이게 혼자 하건 둘이 하건 무조건 세 장을 펼치는데, 이 카드 세 장을 가지고 저희가 만드는 게 여기 위에 보시면 수트 카드, value 카드, 그 다음에 포커 카드 세 가지를 배치하는 거예요.
네. 음. 네네네.
혼자 하는 경우는 내가 이건 수트로 쓰고 이건 숫자로 쓰고 이건 포커로 쓰겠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걸 커뮤니티 덱이라고 해서 중간에 놓고 같이 쓸 거예요.
동시 진행을 해야겠네요.
그렇죠. 동시 진행으로도 가능하다. 이게 장점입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하나씩 보여드려야 되니까 순차적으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포커 카드는 뭐냐면 이 숫자만큼 여기다 기재를 하면 돼요. 숫자 오를 적고 스페이드를 체크하면은 저는 스페이드 오 카드를 포커 핸드로 가져간 겁니다. 우리가 총 오 라운드를 한다고 했잖아요.
음.
그러면은 포커 카드도 총 다섯 번이 기재가 되겠죠.
그쵸, 그쵸.
그러면 이걸 가지고 뭘 하냐.
설마?
설마 했던 그거 요걸로 우리가 royal straight flush부터 one pair까지 조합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조합을. 아, 그걸로 돈이랑 점수를 받을 수 있다.
약간 게임 속의 게임 같은 느낌이야 이거는.
진짜, 아, 이거 약간 재밌다.
서부에 와서 물건 훔치고 금광도 캐고 막 하는데, 보통 이 서부 게임 보면 술집 가서 포커도 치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런 느낌의 미니게임을 담아놓은 느낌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카드 두 장으로는 뭘 하냐면은 하나는 수트, 문양으로 쓸 수 있고 하나는 숫자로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놓으면은 저는 하트 이로 쓰는 거죠. 혹은 이걸 내가 포커패로 썼다 그러면은 이렇게 놓으면은 스페이드 이, 이런 식의 조합으로 세 장을 내가 하나씩 쓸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오.
수트가 네 개니까 네 곳의 구역이 보이겠죠. 하트 지역은 흙길, 클로버는 이거 badland라고 해서 이거 황무지, 다이아몬드는 마인, 광산 지역, 그리고 클로버는 타운이라고 해서 마을.
네네네. 아. 음흠. 오, 뭔가 빽빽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예, 요게 이제 엔진 만드는 느낌이죠. 네 가지 수트가 있고 그 숫자에 맞게끔 내가 체크할 수 있는 구간도 다릅니다.
어, 근데 근데 또 뭐가 써있네요?
돈을 가지고 마을에서 지불하는 거고, 금은 어떤 걸 쓸 수 있냐면 두 개로 수트를 바꿀 수 있습니다. 내가 나 하트 말고 다이아 필요해, 뭐 클로버 필요해 이럴 수도 있잖아. 그럼 금 두 개를 빼면 수트를 바꿀 수 있습니다.
어. 아, 그럼 다른 액션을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액션을 바꿀 수 있다.
음.
하나를 쓰면 숫자를 바꿀 수 있습니다. 대신 그 숫자 하나당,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당 금 하나인데 K랑 A는 연결고리가 없기 때문에 변환이 안 된다.
야, 하나당.
그래서 금으로는 수트와 숫자를 변경할 수 있지만 원은 못 바꾼다?
포커 카드.
그렇지. 포커 카드는 바꿀 수 없다.
이건 게임 속의 게임인데 얘까지 조작하면 안 되지.
포커 카드에 적는 이 다섯 가지는 순수하게 진짜 카드로만 적을 수 있다. 그래서 골드를 갖고 있으면 운용을 좀 유리하게 할 수 있고, 캐시로는 우리가 마을, 그 나중에 보안관에게 잡혔을 때 보석금 내잖아.
네. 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돈을 지불하고 나올 수가 있는데 돈을 못 지불하면 벌점을 받기 때문에 이걸 어떤 자원을 내가 어떻게 운용하느냐가 이 게임의 재미난 포인트예요.
아. 안 잡혀야겠네요, 최대한.
무조건 안 잡히는 게 우선 좋은데 쉽지 않아.
잡혀야지.
이게 뭐, 뭐만 하면은 현상수배 걸리기 때문에.
그쵸. 아이고. 세메트리하고 약간 묘비 같은 게 있네요.
게임을 하다 보면 우리가 그런 게 있죠. 플립앤라이트나 롤앤라이트나 내가 이거 하기 싫어, 내가 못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쵸. 패가 너무 구리거나.
그러면은 묘비를 쓸 수 있는데 무조건 묘비 표시하면은 wanted를 하나를 먹습니다.
네.
그리고 동그라미 표시가 있잖아요. 그 옆에 동그라미를 치면은 그 사이에 연결된 곳에 동그라미 쳐서 보상을 받아요.
오.
동그라미를 하나 쳐서 여러 곳으로 연결될 수도 있겠죠. 그럼 모든 걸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
이게 기본이고 각 구역마다 가볍게 설명드리면 우선 길에서는 하트만큼 달릴 수 있는데 보상을 받는 겁니다.
네.
하트 이를 쓰면은 밑에 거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그 이상 달려도 돼요. 예를 들어서 하트 육을 먹었다. 여기까지 갈 수 있는데 그럼 이 밑에 보상을 받고 밑에 건 다 X를 칩니다. 그건 더 이상 못 먹는 거예요.
패! 음.
돌아갈 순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모든 칸에 보면 이렇게 트럼프 수트들이 있는데 이 보너스는 조커 육을 쓰면은 스페이드를 체크하고 어떤 거든지 또 보너스를 먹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 Badland 황무지는 우리가 약탈을 할 수 있습니다. 돈 먹고 점수 먹고.
아. 아, 또 숫자로 달라지네요.
그래서 숫자가 높을수록 점점 약탈하는 게 많아지는데 그만큼 지명수배가 높아집니다.
네.
그리고 한 줄을 체크를 하게 되면 옆에 보너스가 또 이어지죠. 다이아몬드는 광산인데 광산 위에서부터 그 숫자에 맞게끔 체크되고 내려가는 거예요. 계속.
아, 기-, 길이 또 이어져 있네요.
맞습니다. 마지막까지 내려가면은 은색을 먹게 되는데 요거는 게임 끝났을 때 먹는 점수. 그리고 이제 가장 복잡할 수 있는 이 크로바 타운 지역이 있는데 요건 기능들이 다 달라요.
네.
간단하게 설명하면 마을을 체크하고 위에 보상도 먹고 그 능력들이 다 있어요. 뭐 땅도 사고 혹은 뭐 무기도 사면은 딱 이쪽에 보면은 체크가 되죠. Hideout 은신처 하면 네 개 지명수배를 제거할 수 있고, 그리고 교회는 이제 재미나게 돈으로 회개하는 거죠.
팔 원까지 내면은 여덟 개를 없앨 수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체크할 때마다 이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헌금 많이 해라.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게임을 한번 일 라운드를 돌아볼게요. 자, 라운드가 이쪽에 표시가 돼 있어요. Phase of Play. 다 영어지만 여러분들 안심하세요. 이거 한글판으로 나옵니다. 그 전에 자, 우리 목표 카드를 랜덤으로 세 장을 펼칠 건데 하나, 둘, 셋.
오.
나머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우선은 저희가 칠로 다 놓고 아이템들 네 개 먼저 모으면 칠 점.
아, 되게 시점이다.
음. 타운에서 있는 별 보너스를 모두 다 먹으면, 여기 보면 타운마다 별 보너스가 있잖아요.
음.
총 다섯 개네요.
다섯 개.
트레일에서 여기 있는 U, 팔, Q, 그 다음에 하트에서 하트 보너스를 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묘비가 있어.
아, 알아이피.
묘비 그림까지 다 먹으면은 먼저 칠 점을 먹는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일 라운드만 하다 보니까 일 라운드 안에 목표를 달성하기 좀 쉽지 않고 마지막 이제 삼 라운드나 이 라운드쯤 이게 달성이 되겠죠.
네.
그리고 중요한 게 처음 시작할 때 시작 자원을 갖고 시작해야 되는데 사 달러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네.
사 달러 이 골드.
사 달러. 사 달러.
자, 첫 번째 셔플 덱. 덱을 모두 다 섞습니다. 사용했던 덱을 자, 섞어요. 두 번째 뭐라고 써있죠?
어딨냐? 세트 십 카드? 뭐야, 뭐야 이거?
<laughs> Sheriff 카드, Sheriff.
Sheriff 카드.
형. <laughs> 네, 그래서 보안관 카드 덱을 밑으로 하나 뺄게요.
쏘리.
요거는 오픈을 안 하고 다섯 번의 액션이 다 끝난 뒤에 공개를 할 거예요.
음흠.
그 다음에 take five turn, 다섯 번 액션을 하는 메인 액션인 건데요. 세 장을 펼쳐볼게요.
빠밤.
빠밤, K, O, E, A, O.
K. 오, 잠깐, 잠깐.
요러면 자, 요게 이제 동시 진행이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는 걸로 할게요.
네.
포커 카드라서 저희 둘이 대결하는 게 아니라 이 조건을 맞춰서 먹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럼 저는 먼저 저걸 정하면 다이아몬드 수트잖아. 무조건 광산이잖아. 스페이드는 대신 A가 없어요. 맞아. 아, 저는 요거 스페이드 K.
강력하게.
포커 카드는 스페이드 K를 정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일, 이나 똑같기 때문에 다이아 A를 해서 요렇게 가는 거죠. 광산, 곡괭이, 금을 하나 먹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패닝 접시는 한 라운드가 끝나면 우리가 수익을 먹거든요. 근데 수익 먹을 때 이 패닝 접시에 체크돼 있으면 그거당 금을 얻고, 곡괭이가 돼 있으면은 이 달러씩 이 코인씩 받습니다.
그쵸? 오.
저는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자, 백희님.
끝.
네.
디노님은 스페이드로 가지만 저는 뭐다? 포카드를 에이스로 가겠습니다.
그렇지.
에이스 못 참지.
에이스. 다이아가 두 개 빠졌기 때문에 이런 것도 카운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저는 여기서 두 개가 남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워버릴게요.
그렇죠. 색깔을 바꾼다.
두 개를 지우고 무늬를 이 다이아를 스페이드로 이렇게 밑줄로 칠게요.
오. 스페이드 K. 여기네.
이렇게
그러면은 현상수배가 네 개가 걸리고 팔 점하고 돈 십 원.
네 개가 하나, 둘, 넷. 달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와, 한 명 높다. 벌써 팔 점이야? 야, 제대로 털었다. 이거 기차 제대로 털었어.
가자고! 가보자고!
그리고 쓴 거는 빼놓는데 요 discard는 언제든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세 장 펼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빨간색. 이번엔 백희님 먼저.
아, 이렇게 나온다고? 저는 말입니다, 여러분.
다이아야?
자, 포카드를 다이아, 네.
좋다. 다이아 십. 다이아 십. 맞아. 십. 하트 구냐, 다이아 J냐. 지금 금을 다 쓰셨기 때문에 수트 바꾼다든지 뭐 숫자 바꾸는 건 안 되죠.
하트에 구.
구. 여기 트레일이죠.
저는 이 아래 거의 보상을 싹 다 무시하고, 아, 그 전에 아무 데나 가도 되잖아요.
어디까지 가려고? 그렇죠.
저는 육으로 간다.
이 사람들.
동그라미하고 다 X 표시했네요.
그렇죠. 이제 앞서 나갔으니까 못 가는 거죠.
X, X, X 이제 못 받고, 저는 이제 스페이드에 동그라미를 했잖아요. 뭐 하겠어요, 제가?
또 훔치겠지. 또 기, 기차 털이.
훔쳐야지!
아, 근데 또, 또 안.
원, 삼, 사가 체크하고요.
<laughs> 아, 이거 일용 악명 살만한데? 그럼 저는 여기서 이제 저도 다이아가 나왔으니까 우선 포커부터 결정하면 좋은데 스트레이트 정도는 노려야 되니까 J를, 아니 근데 하트, 아, 이거 고민된다. 이게 재밌네. 이 수트를 쓸까 번호를 쓸까 이게 고민하는 재미가 있네요.
음,
저는 우선 J로 갈게요. 하트 J. 얘네들로 만들어야 되는데 다이아 어차피 구나 십이나 이쪽이네요. 저는 무조건.
네네.
아, 아니네.
갈 수가 없어요.
못 가네. 오, 칠이네. 오, 라인 다릅니다 여러분.
예.
이게 오랑 칠로만 내려갈 수 있고.
자, 이럴 때는 금을 써서 바꾸거나 묘지로 가면 된다.
슬프다. 너무 많이 바꿔야 돼. 심지어 칠까지면 이를 최소한 써야 되는데, 그럴 바에는 저는 저도 두 개 써서 크로바로 바꿀게요.
그니까요.
크로바 십이니까 여기입니다.
그거요?
이걸 체크하고 일 점을 먹죠. 우선 요게 보석금 채권단이라고 해서 제이큐케이 중에 여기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J가 우선 빠졌고 Q가 나올 확률이 있으니까 Q를 체크하겠습니다. 들을 때마다 하나씩 체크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다음번에 카드 세 장을 펼쳤을 때 Q가 나오면 저는 사 원 혹은 금 두 개 혹은 지명수배 두 개 제거를 선택할 수 있어요.
오. 오. 야, 이런 거 첫 턴 하면 좋겠다.
그렇죠. 계속 패시브니까. 삼 턴 Q 나와! Q, 오, Q 나와! Q, 오, Q 떴어!
오, no!
자, 이러면 제가 먼저 요걸 발동을 해요. 아, 돈 먹을까 금 먹을까? 금 두 개. 자, 그리고 제가 먼저죠. J지. 아닌가? Q면은 이거 아, 스트레이트냐? one pair냐? 아, 이거 여기서 또 고민이네. 십이 좀 빠졌어. One pair 만들고 가 우선.
Let's go!
요거 J. 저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체크.
어, 마차를 터졌어요. 자, 여러분, 달려볼까요?
또 뭐 어디까지 가려고?
준비되셨나요? Let's go! 저는 포커 카드를 하트 텐으로 하고요.
텐.
자, 여러분, 어디로 간다?
아, 또, 또 잡아?
자, 스페이드의 J.
J.
자, 트리플.
떴어.
저는 J가 얘도 네 개. 하나, 둘, 셋, 네.
와. 지명수배가 지금 미쳤어.
그리고 어떻게 뭐가 됐죠?
자, 한 줄이 됐기 때문에 하트 보너스를 먹습니다.
쭉으로 가겠습니다.
오!
그러면은 전에 거 없어지고 크로바 중에서 아무거나 원하는 거 하나.
그죠, 마을 중에 하나.
저는 여기서 어디를 갈 거냐? 할렐루야.
<laughs>
<laughs> 육 번으로 가서 여기다 체크하면은 일 점을 받고요.
어.
그리고 제가 돈을 총 팔 원까지 내면은 여덟 개를 없앨 수 있거든요.
어, 훔친 걸로 회계하는 거야?
얘기하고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 삼, 사, 오, 육, 칠. 네 번째. 짠. K 나왔다. 십. 아! Q가 안 나왔으니까 이번에 못 먹고.
아, 여러분, 나 진짜 안 짰어.
트리플이야?
이렇게 나온다고? 이거 뭐 해야지 하고 이제
트리플. 어, 나도 two pair야, two pair 나도. 아, 트리플이 더 높네. 우선 이걸 쓰셨으니까 다이아구냐, 크로버 K냐.
둘 중에 하나인데 뭐야.
여기는 이제 Prospectors Club이라고 금으로 점수 바꾸는 곳입니다.
하지만 제가 금이 없어서 다이아고 두면은 팔에서 K니까 이쪽이라서 여기를 치고 금 하나가 생겼습니다.
금이 없죠. 금광 캐야지. 그렇죠. 패링 접시 하나랑. 예, 그러면 저도 먹어야지. 어쩔 수 없어, 이거는. K로 먹어야 돼. 다이아 K. Two pair는 만들고, 이게 K나 J 나오면 풀 하우스거든.
오, 그러네요. 풀하우스네요.
그럼 저는 요걸로 만들어야 되는데, 구 번이면은 무기를 총을 살 수 있고, 이게 피스톨이나 라이플은 황무지에서 약탈할 때 숫자를 높여주는 효과를 내요.
음. 아.
무기를 갖고 있으면. 그리고 심지어 무기, 아까 우리가 조건에도 있죠.
아, 맞네요, 맞네요.
음, 조건에도 있어요. 하지만 십 번은 내가 했네. 어? 근데 또 달 수 있지.
어, 아니면 또 그것도 있고 이제 금을 지워서.
그렇지.
어, 재밌다.
금으로 요걸 써볼게요. 숫자를 바꾸는 걸 할게요. 크로버 구를 팔로 쓸게요. 일.
불에 팔로.
여기가 이제 land office라고 해서 토지사무소.
음, 부동산.
근데 재밌게 이게 테트리스야.
어.
돈을 팔 원을 써서 꺾는 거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삼에다가 일에다가 이, 육 점.
육 점. 일, 이, 삼, 사, 오, 육 먹고, 그 다음에 위에 보너스가 알아이피 무덤이잖아요.
오.
아, 무덤 하면 이것도 하나 체크잖아. 아, 이거 이렇게 할게요. 저는 하나 먹고 사이에 금 두 개 보너스.
오, 아우, 금러시 좋네요.
그럼 좋다. 끝!
끝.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오. 아, 게임이 금방 가 이게. 과연 제발 J나 K, J나 K, J나 K.
하나, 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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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
아, 제이케이, 제이케이, 제이케이. 아, 풀하우스야, 여기 풀 하우스야. 와, 될놈들. 야, 이건 망했어. 차라리 그냥 스트레이트 노릴걸.
<laughs> 네.
어차피 그냥 관계없으니까 죽이는 걸로. 크로버 오.
음?
크로버 A는 이건 장의사라고 해서 이걸 처음 체크하면은 무덤 갈 때 지명수배를 받았잖아요.
그쵸.
근데 지명수배를 안 받게 해줘요, 처음에는.
오.
그리고 두 번째 방문하면은 이 삽 아이템을 얻게 돼서 요걸 할 때마다 일 점을 먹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 방문하면 좋긴 한데, 크로버 A, 그러면 언더테이커 지명수배 무시, 첫 번째 방문했으니까.
오. 네.
그리고 위에 보너스 다이아 보너스를 받아서 여기서 내려갈 수 있잖아요.
음?
이제 요걸로 내려갈게요.
네.
그럼 금 하나 받고 또 스페이드 건보 가는 거죠.
아. 제발 그만해. 이러다가는 다 죽어.
요 정도로 가보겠습니다. 그냥 탁 삼, 사 정도로 갈게요. 그리고 이제 백희님 A 무조건이지.
자, 여러분 어떻게 가야겠어요?
형 무조건이지. 무조건이지 형은.
가야지!
잘했다.
스페이드 A.
음.
그리고 크로버를 이걸로 해서, 근데 이거를 골드를 지워서 육으로 해서 교회 한번 더 가야죠.
크로버 오. 아, 써서 사나 또 가!
Jesus! 제가 총은 네 개잖아요.
다 제거해.
하나, 둘, 삼, 사. 자, 네 개를 싹 다 지운 다음에
두 번째 방문할 때는 위에 있는 이 보너스를 받지 못해요. 그러니까 처음 갔을 때만 보너스를 먹는다. 자, 요렇게 되고 다섯 번 이렇게 적었으면 끝나는 거예요.
네.
자, 그럼 네 번째 갑니다. 포커 핸드를 볼 수 있어요. 백희님 미쳤지?
자, 뭐냐? 텐텐텐에다가 에이에이네. 그러면 풀 하우스니까 칠 달러.
그리고 저는 two pair밖에 안 됩니다. 오가 안 됐기 때문에 two pair는 삼 원에 이 점.
네.
야, 짜다 짜. 그리고 아까 펜 접시랑 곡괭이 수익을 먹는 거예요.
네네네.
저는 곡괭이 하나 있으니까 돈 두 개 먹고, 백희님은 접시 하니까 금 하나 먹고.
음. 저는 금 하나.
그리고 이제 진짜 중요한 보안관. 이게 보안관을 바로 오픈이 아니고 돈으로 로비를 하는 거야. 근데 매수하려면은 이 wanted 개수만큼 금 개수를 내야 돼.
네. 아, 금이 있어야 되는구나.
금으로 매수를 해야 돼.
그럼 금을 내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카드를 무시합니다. 내가 안 잡혀. 근데 백희님은 어차피 이제 지명수배가 없기 때문에 잡힐 일이 없고, 저는 다섯 개잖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 카드가 사, 삼, 이, 일 나오면 잡히는 거죠. 그래서 에이스는 일로 간주하니까 과연 일, 이, 삼, 사, 오까지는 괜찮아요.
야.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미쳤네!
A가 나온다고?
<laughs> 여기서.
이거 진짜 안 짰는데 이렇게 나오네?
야, 미쳤다, 씨. 이러면 잡혔잖아요. 일 라운드니까 십 원을 내거나 사 점을 깝니다.
아, 근데 진짜 뭔가 좀 도와주는구나.
와, 이거 미쳤어. 일 라운드에 나올 수 있는 그림이 다 나오고 있어.
재밌네.
저는 우선 사 점을 깔 수는 없으니까 십 원 깔게요. 야, 전 이 한 줄이 십이거든요. 일 원 남고. <laughs> 아, 그래도 그나마 돈으로 나왔지.
네, 다행이네.
돈이 없으면 무조건 승점을 까야 됩니다.
음흠.
그리고 승점이 부족하면은 그냥 깔 수 있는 만큼 까요. 그러니까 영까지 내려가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가 끝난다.
그렇죠. 이렇게 돼서 일 라운드 끝. 백희님 같은 경우는 이제 하트를 다 썼기 때문에 하트를 더 이상 갈 수 없으면 묘비를 가야 될 거고.
네. 이게 이 라운드가 된다고 해서 초기화가 되는 게 아니라 이대로 하는 거라서.
맞아요. 이대로 이, 삼을 가는 거고, 그리고 이제 다음 라운드엔 위 썼던 카드들도 이제 다시 섞습니다.
아, 아, 이것도 그대로 두겠네요.
이건 그대로 두고 옆에 이 라운드 쓰고 삼 라운드 쓰고 이런 식으로 세 번 하는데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에요.
음, 아, 재밌다, 재밌다.
솔로 풀로 했을 때 굉장히 재밌고, 그리고 킥스로 나왔다 보니까 킥스 promo를 담은 여기 있는 자, 아웃스커트 변두리 확장까지 담겨있어요.
네. 변두리 확장.
그래서 이 카드를 열면 당연하지만 이제 카드 리플레이성을 늘려주는 조건도 추가가 됩니다.
파워시도 추가됐네요. 음,
그리고 이 변두리 카드가 생기는데 이게 뭐냐면 공통을 하나 놓고 두 장을 놓는데 이건 점수를 뒤집어서 놓습니다.
네. 오, 네.
둘 중에 먼저 이걸 달성하면은 그 사람은 사 점을 먹고 위에 있는 이 표지판 보너스 액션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음.
삼, 사인이 되면 사이에다가 이런 걸 서로 놓는 거죠.
우리가 지금 기본판만 했잖아요. 캐릭터도 있고 게임 목표도 더 많이 있고 확장까지 끼면은 리플레이성이 진짜 많겠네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공소점이 나왔다. 뭐 점수가 높으면 끝이네? 끝이 아닙니다.
아, 그렇죠. 끝나고 나면은 점수를 비교해서 자신의 칭호와 그 다음에 얼마나 나쁜 이 wanted에 따라서 무법자인지 아니면 착한 사람인지 그런 칭호가 나와서 솔로풀로 해도 굉장히 재밌는 게임일 것 같아요.
네. 음흠.
이거는 점수 내기가.
음.
그래서 이상 저희가 소개해드린 플립타운, 아웃로우, 변두리 확장까지 해서 조만간 히트게임즈에서 출시될 예정이고요. 자세한 가격과 게임 내 구성물 상세 정보는 여러분들이 히트게임즈 홈페이지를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그 플립앤라이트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솔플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적극 추천해봅니다.
아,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가면 트럼프 들어있다니까요.
지우원. 게임을 하나 샀는데 하나 더 들어있네.
그렇지, 하나가 더 들어있는 거지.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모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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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